안녕하세요. 오늘 밀고 당기는 성질을 가진 텐세그리티를 만들어 보는 시간을 담당한 마을꿈샘의 강희정이라고 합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밀고 당기는 성질을 가진 텐세그리티는 세계에서 가장 견고하고 가벼운 성질을 가진 구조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늘 그 구조물을 아주 쉽고 간단하게 실과 동선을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텐세그리티는 인장 텐션과 안정 structure integrity의 합성어입니다. 미국의 건축가이자 시스템 이론가 그리고 디자이너 발명가인 미래학자인 버크민스터 풀러가 발명한 무중력 구조물인데요. 천구백육십이 년에 이름과 함께 특허 등록되었습니다. 텐세그리티의 원리는 안정적인 인장력과 떨어져 있는 물체가 서로 끌어당기는 힘을 말합니다. 각각 떠있는 자재들이 줄 사이에 있는 줄이 서로 끌어당기며 임의의 면에 수직이 되도록 힘을 받고 있는 동안에 긴장 상태를 만들어 힘을 유지하는 안정적인 구조물입니다. 어떻게 힘을 받는가는 물리의 영역이긴 하는데요. 어렵다고 물리를 안 할 수는 없겠지요. 텐세그리티는 힘의 배분, 원리를 아주 쉽게 만들어 보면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원리의 자, 가장 큰 장점은 적은 자재로 튼튼한 구조물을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중을 분산시켜 더 많은 무게를 지지할 수 있도록 만들고 있으며 지진이나 진동과 같은 외부적인 힘에 유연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질을 이용해서 텐세그리티는 우주항공국 나사에서 화성에 보낸 슈퍼볼 봇의 원리로 이용해 만든 것으로 유명해졌습니다. 유튜브에서도 많이 올라와 있어요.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장식물, 의자, 테이블, 텐트, 자전거, 다리, 조형물 등 다양한 부분에서 응용이 되고 있는데요. 이오누트 프레데스는 바퀴에 텐세그리티를 적용해서 다른 자전거에 비해 더 가볍고 튼튼하게 만들어서 유명해졌습니다. 또 세계에서 가장 큰 텐세그리티라고 할 수 있는 호주 브리스번의 쿠릴파 다리는 안전성과 심미성을 보여주면서 지역의 랜드마크 역할까지 하고 있다고 하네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텐세그리티 팝업 박스에서 물건을 꺼내면 이렇게 구조물이 들어있습니다. 이걸 꺼내면 텐세그리티와 그리고 줄이, 낚싯줄로 된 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집에서는 집게와 쪽집게 같은 걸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구조물을 좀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여기 누름볼이 들어가 있는데요. 굉장히 작습니다. 그래서 잊어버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구조물은 넉넉하게 들어있으니까 하나씩 꺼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모든 줄은 이렇게 잘려져 있으니까 그 잘린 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먼저 가운데 구멍에 요 낚싯줄을 집어넣고요. 그리고 요 가운데 부분에 또 낚싯줄을 집어넣습니다. 여기 구멍이 이렇게 나 있죠? 누름볼을 낚싯줄 끝에다가 집어넣고 한 일 점 오 센티미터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얘를 눌러줍니다. 누름볼은 말 그대로 눌려서 힘을 받는 구조물인데요. 굉장히 세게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다른 것도 같은 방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구조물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요 끈은 이 구멍과 이 구멍은 요 구멍과 그리고 요 구멍은 요거로 각각 연결이 됩니다. 구멍을 잘 맞춰서 밀어 넣으면 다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네 개의 실을 다 넣으면 이렇게 네 개의 구멍이 들어가지요. 네, 요거를 옆으로 눕히고 하나씩 뽑도록 하겠습니다. 다 넣으셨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누름볼을 다 집어넣는데요. 누름볼도 하나씩 모두 다 집어넣습니다. 작아서 조심해서 구멍을 잘 찾아서 넣도록 하세요. 이렇게 만들다 보면 얘가 잘 빠지거든요. 그래서 어, 빠진 것은 다시 찾아서 구멍에다 집어넣습니다. 모두 다 집어넣었으면요, 이렇게 방향을 잡고 지금 가장 짧은 줄부터 중심을 잡아서 눌러볼게요. 반드시 이렇게 눌려있는 상태에서 지금 이 중간에 있는 게 인력이거든요. 그 인력을 사용해서 제작하는 거여서 이렇게 하나의 중심에 힘을 받았으면 나머지 네 개도 똑같이 세워봅니다. 네, 그러면 이미 제작이 다 된 거예요. 모양이 보이시나요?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제작되었습니다. 저 끝에는 끈을 다 잘라주시면 완성이에요. 이렇게 힘을 받은 텐세그리티는 위에서 무한한 힘을 넣어도 어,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네, 네, 어떠세요? 간단한 실과 구조물로 만들어 본 텐세그리티, 다른 실로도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런 즐거운 시간 되셨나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